삼천 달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뭐 바라고 한 건 아닌데
사연이.
달달합니다.
버스 달달합니다.
안 주셔도 돼요.
히읗.
아우, 좋습니다. <laughs> 텔 없죠? 아, 잭슨 울겠다, 얘가. 어? 내 거 먹고 시작했네. 야, 얘. 아, 뭐. 야, 과감하네, 람머스야. 어? 야, 얘 람머스, 씨, 과감한데? 좋습니다. Bottom 친구도 좀 치는데? 아, 좀 치는데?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쁘죠, 지금? 기분 몹시 나쁠 텐데, 지금 기분이. 간다고 찍고요. 아, 너무 좋아. 방금 너무 좋았죠? 잡았습니다, 이거. 야, 이거 넉백 아주 그냥 제 구독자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클래스가 달라요. 넉백 아주 잘 시켰습니다. 이게 디테일한 건데, 저게 되게 사소한 건데, 저 되게 중요하거든, 작가할 때 넉백 시키는 거. 아, 뭐야. 아, 이게 브라움이 걸렸네. 아후! 아, 안 돼, 안 돼. 아, 람머스, 씨. 야, 이 뭐야. 친구야, 좀 치는데? 치는데? <laughs> 아니, 이 친구들 좀 치는데? 잘 어울려, 진짜. 너네 둘이 친추할 가치가 있어, 얘들아. 올라가려면, 올라가고 싶으면 둘이 듀오해. 가봅시다. 아우, 좋습니다. 좋아요. 이거죠, 이거야. 좀 더 열심히 하긴 하는데, 지금 람머스가 지금 굴러다니지 얘가 하는 게 없거든. <laughs> 아, 람머스 이제 귀엽다. 아, 내 거 뺏어먹는데 자꾸 내 거 염탐하러 와.
일로와, 딱정벌레. 어! 우후! 우! 나는 얘 개똥벌레. 어! 야! 야, 나 죽을 때까지 쫓아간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야, 엄마, 넌 무제한이 아니잖아. 형은 무제한이야. 이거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보기 드문 치팅 받는 <laughs> 저 보기 드뭅니다, 여러분. 탑자크 요즘 채팅 안 해줘요. <laughs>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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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보여주니, 가이사야? 와우, 와우, 개멋졌어. 아, 똥꼬쇼 한번 했네요. 아, 나는 풀 쓰고 하려면 되려는 줄 알았는데, 주문도까지 있을 줄 몰랐어. 포기한 맘. 어이, 뭔데, 이거. 이거 뭔데? 어우, 씨. 자크 잘하시네. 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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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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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링, 수고링. 깔끔했네요. 깔끔하네. 막겜? 아, 두 판은 이겨줘야 되거든요. 지금.
마스터 달달합니다 히읗.
아유, 감사합니다. 뭐, 바라고 한 건 아닌데, 안 주셔도 돼요.
달달합니다. 버스 달달합니다 히읗.
막겜 갈까요? 막겜? 두 판은 이겨줘야지. 아니, 한 판 지고, 한 판 이긴 거에서 받는 거 좀 염치가 없어요. 한 판은 이겨야지. 아, 근데 진짜, 와, 이게 세 명은,
패배.
저, 전판, 어이가 안 응. 얘 못했어? 못했어? 궁금해. 어땠어? 전판 워윅?
되었나 보다. 친구 어땠어? 전판은, 아, 그래? 오, lol이네. 롤 했네. <laughs> 바로 가봅시다. 3렙 찍기 타이밍 전에 가야 돼. 얘 텔 없죠?
First blood.
텔 없습니다. 게임 터졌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게임 터졌어.
Double kill.
텔이 없어가지고. 어이, 이 친구도 뭐야? 예, 예, 이요. <laughs> 찍나? 오케이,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 뭐 이걸 지우고요. 잠깐만. 오, 야, 후에는 생각을 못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잭스가 지금 내가 갱와가지고 빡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 무빙?
학살 중입니다.
무조건 들어올 거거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Double kill.
더블, 카이샤 더블 킬?
적 double kill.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한 번 더 올게, 친구들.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나만 믿으라고, 친구들. 세주야, 너 못 먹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못 먹어, 친구야.
Double kill.
어디서, 씨, 공어 먹으려고, 임마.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확실하게 잡자, 얘들아.
전장의 지배자.
확실하게 잡자. 그래야 bottom이 좀 풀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좋아요. 좋아요. 아, 복시머리가 백업만 한번 갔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잭슨 울겠다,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먹어줄게. 혹시 모르니까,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제압 누가 먹었지? 룰루? 룰루면 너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가자, 따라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은 안 져, 얘들아. 게임은 질 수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은 질 수가 없어, 얘들아. 일단은 뺐고요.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
더블
아, 잘 물었죠?
킬.
좋습니다. 아, 게임 끝났어요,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링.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이코. <laughs> 가자, 가자! 갈 수 있어! <laughs>
승리!
돈에도 받았는데 2승 2패가 뭐야. 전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진짜 열심히 했는데, 나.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3시네. 나, 이게 받은 게 있어가지고 내가 쉽게 잘 수가 없어서. 그래도 본점은 만들어놔야 돼.